안녕하세요. 재미없는 방송, 말도 안 되는 방송, 의미 없는 방송, 막 대놓고 하는 방송, 감기 든 채로 하는 방송, InsidePhilippines. 감기도 이게 감기 같지 않은 감기예요. 코감기만 들려가지고 오늘은 3G가 안 떠요, 아예. 회선 교체일 수도 있고 단말기 교체일 수도 있고 어쨌든 신호가 안 잡힙니다. 그래서 맨날 페이스북하고 같이 하거든요. 인터내셔널한 방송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청취자가 있고 말레이시아에도 청취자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청취자 있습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인터내셔널한 방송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준비 없는 방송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 그딴 거 없습니다. 누가 미국 청취자가 <clears throat> 신청곡 틀어주나요 하시길래 신청하시면 불러드립니다 이렇게 대답은 했는데 요새 노래 시키면 못 자지. 어쨌든 오늘 동영상 촬영은 하지만 안 올릴 것 같습니다. 콧물도 막 질질질질 새고 정신은 몽롱하고 눈도 잘 안 떠져요. 눈에 눈물도 계속 나오고. 지금 시간 12시 18분이고 오늘도 워킹 스트리트 지나갈 겁니다. 지나가는데 오늘 3G가 떴다가 죽었다가 떴다가 죽었다가 이러네. 이건 단말기 교체가 가능성 있죠.
아니면 핸드폰이 뭐 고장이거나. 이제 자체 음악 넣습니다. 더빙을 하니까 전송권 문제도 있고 <clears throat> 사실 이거 클래식도 연주한 사람들이 저작권을 걸어 놓는 것 같더라고요. 이 작곡가들의 저작권은 이미 소멸됐습니다. 18세기 때 이런 사람들 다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작곡에 대한 저작권은 다 물 건너갔고, 이제 뭐고 연주가들 혹은 가사를 붙여서 했던 사람들의 전송권, 저작권이 남아 있습니다. 핸드폰을 한번 껐다 켜봐야 되겠네. 이게 시리즈가 올라왔다가 죽었다가 올라왔다가 죽었다가. 역시 가장 좋은 수리 방법은 껐다 켜는 것 같아요. 옛날에 TV 안 나오거나 이러면 두드렸죠. 트랜지스터나 진공관 시절에는 그게 두드리면 전기가 다시 통해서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저희 집에는 TV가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 피아노도 있었습니다. 학교 합창반, 어머니 합창반 선생님들이 저희 집에 와서 연습했습니다. 학교에 피아노 없을 시절에 저희 집은 피아노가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뭡니까? 뭔 이야기 하다 했노? TV를 어떻게 생긴 거 하면 관물함처럼 생긴 TV가 있었어요. 스르륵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가지고 안에 TV가 나오는, 그거를 드라이브 한 개로 뜯었다가, 그 뜯는다는 개념이 뚜껑을 연다는 개념이 아니라 뜯어가지고 기판 분리하고 브라운관 분리하고 스위치 다 분리해가지고 부품을 한 60, 70개 정도로 쪼개놨어요. 자랑스럽게 쪼갰습니다. 앞불사 재조립을 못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희 선친한테 뒤지게 욕먹은 적이 있습니다.
뜯으면 바로 붙일 수 있을 것 같았었어요. 근데 그게 쉽지 않더만요. 그러고 한 2년이 흘렀습니다. 우리 아버지 비디오 사십니다. 지금은 뭐 없어졌지만 예전에는 베타 방식, VHS 방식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자기 표준안을 만들어 가고 있었어요. 그 VHS 방식은 비디오가 좀 컸고 베타 방식은 비디오가 좀 작았었어요. 어쨌든 간에 베타 방식, 소니, 프론트 로딩. 야, 그 시절에서는 이 비디오, 국산 비디오도 없을 때예요. 프론트 로딩, 이건 말도 안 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거를 사는데 그거를 또 뜯었다가 못 붙였네. 왜 뜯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뜯고 싶었어요. 붙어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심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저 임경수 사장님도 오셔갖고 SK 콘도텔 차 타고 기다리시네요. 뭐 매일 보던 얼굴들이 다 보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본격적으로 그 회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 대학교 전자공학과 가면 배우는 회로이론 이런 거. <clears throat> 의과대학으로 치면 기초화학, 뭐 생화학 이런 거 배운 공부한 거죠. 그때 저한테 그런 만들고 부시고 하는 거를 가르쳐준 친구가 최현호라는 친구인데, 나중에 한국의 통신장비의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한국 IT사의 한 획을 긋습니다. 지금도 아주 유명한 엔지니어입니다. 그 친구가 88년도에 서울대학교를 입학하면서 <clears throat> 1학년 때 서울대 총부학생회장으로 선거를 해요. 하다가 국가안전기획부에 간첩 혐의로 수배를 받습니다. 총부학생회장은 떨어지고, 하여튼 뭐 지금 생각하면 택도 아닌 이유로 수배를 때려가지고 또 택도 아닌 이유로 도망 댕겼어요. <laughs> 저도 많이 도와줬었고 뭐 많이 숨겨줬습니다. 뭐 지금 뭐 몇십 년 지나가 못 자겠냐마는 지금 생각하니 별 이유 아닌 걸로 도망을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몇 년 동안. 그래가지고 진짜 영화 같은 얘기예요. 우리는 알바해갖고 용돈 보내주고 막, 예? 막 숨어가지고 만나가지고 통금 아닌 통금이 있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막 밤새 술 먹고 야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막 그런 시답잖은 그런 영화 같은 짓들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직장을 가지게 되고 이래 나중에 연락이 왔더라고. 어여, 내 군대 간다. 우짜다 그래 됐노. 군대 가는 조건으로 자수하기로 했다. <laughs> 그래가지고 군대 갔다 오고 걔는 서울대학교를 자퇴를 합니다. 이유가 참 그렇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기술적으로 더 배울 게 없다. 이게 이유였습니다. 대단한 친구죠. 공식 IQ는 156이었습니다. 그러니 89인 제가 그놈하고 공부를 같이 했으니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 친구는 읽으면 다 머리에 들어오지 않냐 라고 저한테 주장을 했었고, 이게 미쳤냐 라고 했던 게 <laughs> 제 주장이었고, 하여튼 우리 집 경비 아저씨는 항상 짱 박혀서 잘 나오질 않습니다. 의자 좀 치워주라. 어쨌든 오늘도 뭐 8분밖에 안 됐습니다만은 녹화는 했으니까 이따가 뭐 올리든지 말든지는 나중에 결정하도록 할게요. 말이 안 나옵니다. 목소리 섹시합니까? <laughs> 자, 재미없는 방송, 의미 없는 방송, 말도 안 되는 방송. 한국에서는 멀리, 미국에서는 더더욱 멀리, 말레이시아도 멀리, 다 멀죠. 멀리서 필리핀 중부 루손 지역 앙겔레스에서 다이아몬드 seafood 레스토랑 운영하고 있는 제임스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